민족중흥의길 박정희. 본 내용은 박정희 대통령께서 직접 집필하신 원본으로 편의상 오 내지 육 분 분량으로 나누어 내용과 함께 낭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하시면 박정희 대통령 저서 모든 내용을 읽으실 수 있으십니다. 제삼 장 새마을운동과 국가건설, 가난의 멍에를 벗고 세 번째 시간입니다. 참으로 육십 년대의 우리 경제가 공업화를 주축으로 고도 성장을 지속한 사실은 그 자체가 목적이면서 아울러 농촌 근대화를 뒷받침하는 수단으로서의 역사적 의의가 컸다. 농촌 근대화의 동력이 밖으로부터 농촌으로 주입되었다는 사실은 육십 년대 우리 농민들이 낸 세금이 국가 예산의 오 퍼센트에 지나지 않은 데 비해 농어촌에 대한 정부의 지원은 무려 그 이십육 퍼센트에 달하고 있다는 사실에도 뚜렷이 나타나고 있다. 우리 경제의 지속적인 고도 성장에 따라 농촌 근대화를 위한 정부 지원의 대상과 규모는 매년 꾸준히 확대되어 갔지만 우리가 지켜온 지원의 전략에는 변함이 없었다. 나는 농민들이 스스로 돕는 협동으로 해결할 수 있는 사업은 농민에게 맡기고 그들의 힘으로 해결할 수 없는 사업만을 지원해 주었으며 또한 자주적인 노력이 없는 농민이나 마을보다는 스스로 돕고 협동하는 농민과 마을을 우선적으로 지원해 주었다. 농민들 스스로 해결할 수 있는 사업이나 의타적인 농민들까지 정부가 지원해 준다면 농민들의 자주정신을 약화시켜 농촌 근대화의 참된 동력이 농촌에서 솟아날 소지를 오히려 막게 된다고 믿었기 때문이다. 농촌 근대화는 정부의 지원만으로 불가능하며 농민 자신들의 적극적인 참여와 자주적인 노력이 있어야 하는 것이다. 근면 자주, 협동의 새마을 정신은 바로 우리 농민들의 정신혁명을 통해 잘 사는 농촌을 건설하자는 것이다. 그동안 내가 기회가 있을 때마다 우리 농민들에게 되풀이해서 강조한 말은 하늘은 스스로 돕는 자를 돕는다는 것이다.
부지런한 농민은 정부도 도울 수 있고 이웃의 도움도 효과가 있을 수 있지만 게으르고 스스로 돕겠다는 자주정신이 없는 농민은 아무도 도와줄 사람이 없고 또 도와줄 수도 없는 것이다. 한 개인이나 마을이나 또는 민족에 있어서 스스로 돕겠다는 의욕과 노력이 있어야 좋은 여건도 도움이 될 수 있는 법이다. 특히 농업이란 그 사업 자체가 투자를 하더라도 그 효과가 금방 나타나는 것은 아니며 다른 산업 분야에 비해 훨씬 더 시간이 걸리고 또 꾸준한 노력의 집중이 필요한 것이다. 그저 하늘만 쳐다보고 유행을 바라거나 또는 당장의 커다란 결과를 기대하는 조급한 생각으로는 도저히 이루어질 수 없는 것이 농촌의 근대화요 농업의 발전이. 봄에 씨를 뿌리지 않으면 가을에 수확을 거둘 수 없듯이 오랜 공을 들여야 성과를 거둘 수 있는 것이 농사일인 것이다. 누구의 도움을 바라기에 앞서 스스로 자기 운명을 개척하려고 노력하고 남을 탓하기 전에 스스로 책임을 지려는 자립의 의지가 있어야 비로소 개인도 잘 살게 되고 국가도 일어설 수 있는 것이다. 이러한 우리 방침과 노력은 헛되지 않았다. 육십 년대 말이 되자 우리 농촌에는 자조와 자립의 기운이 서서히 퍼져 나가기 시작했고 온갖 어려운 역경 속에서도 칠전팔기의 분발 끝에 영농에 성공한 농촌 지도자들이 곳곳에 나타났다. 그 많은 마을 중에서도 주민들 가운데 근면, 자조, 협동의 정신이 충만하고 또 이를 행동과 실천으로 이끄는 훌륭한 지도자가 있는 마을은 끝내 정부의 지원을 유용하고 알차게 활용하여 눈에 띄는 성과를 가져온 반면 그렇지 못한 마을은 아무리 정부가 도와주더라도 구태의연한 가난 속에 그대로 머물러 있다는 것이 분명히 드러났다. 천구백칠십일 년은 바로 우리가 자조와 근면과 협동의 정신을 전국의 마을마다 번지게 만든 획기적인 한 해였다. 긴 겨울철의 농한기에 아무 하는 일이 없이 나태와 안일에 빠져 음주나 도박으로 소일하는 퇴폐적인 풍조를 없애기 위해 대대적인 환경 개선 사업에 착수한 것이다. 그 취지는 농한기에 서로 일손을 모아 대대로 내려온 초가집과 마을 안길 그리고 농로 등을 우선 깨끗하게 고치고 넓힘으로써 우리 농촌의 새로운 의욕의 바람을 불러일으키자는 것이다.
많은 마을에서 이러한 정부의 자극과 지원에 힘입어 주민들은 스스로의 물자와 노력을 합쳐 오랫동안 방치되었던 마을의 공동과제를 해결하기 시작했고, 지금까지 정부에서 해주기만을 기다리던 안일과 의타의 타성에서 과감히 벗어났다. 이러한 노력이 계속됨에 따라 눈에 띄게 생활이 향상된 마을이 속속 나타나게 되었고, 마을과 마을 사이에 일종의 잘살기 경쟁이 일어나게 되었다. 바로 새마을 운동의 불길이 타오르기 시작한 결정적인 계기가 조성이 된 것이다. 이렇게 잘살기 경쟁이 파급된, 파급되게 된 것은 따지고 보면 남의 나라나 먼 곳보다는 자기 이웃에 더 큰 관심을 쏟는 우리 농민들이 특유한 생활태도에 연유하고 있다. 좁은 마을의 공동체에서 오랫동안 살아온 우리 농민들은 주위와 이웃이 모두 가난할 때는 이를 숙명처럼 알고 체념하다가도 옆집이나 옆 마을이 눈에 띄게 달라져 갈 때는 나라고 왜 못하겠냐는 자각과 분발로 일어나 피나는 노력을 다하는 저력을 갖고 있다. 바로 이 마을의 발전이 곧 우리 마을의 발전을 자극하는 계기가 된 것이다. 새마을운동이 이렇게 획기적인 성과를 거둘 수 있었던 것은 결국 정부의 지원과 농민 자신들이 피땀 흘린 자조의 노력이 결합되어 보이지 않는 큰 힘을 발휘한 결과라 할 수 있다. 육십 년대 초의 농어촌 고위체의 정리사업이나 그 후의 재건 국민운동에서처럼 정부의 일반적인 지원만으로도 안되고 또는 농민들만의 노력으로도 제대로 이루어지지 못했던 농촌의 근대화가 정부와 농민들이 물심양면으로 힘을 합친 결과 이제 그 자체의 강력한 추진력을 갖게 되기에 이른 것이다. 물론 이러한 농촌 근대화의 길에 난관과 어려움이 없었던 것은 아니다. 새마을운동이 전개됨에 따라 그 뜻에 호응해서 분발한 우리 농민의 노고는 그것을 몸소 체험하지 못한 사람으로서는 도저히 상상하기 어려울 만큼 실로 눈물겨운 것이었다. 마을 안길을 넓히는 일이나 농로를 트는 일이나 하천개수와 경지정리가 모두 그렇게 쉬운 일은 아니다. 남녀노소가 함께 괭이나 호미를 들고 밤낮으로 흙투성이가 되어 일했으며 엄동사랑과 비바람 속에서도 억척스럽게 일하고 또 일했던 것이다.
그토록 모진 어려움과 역경을 뚫고 끝내 잘 사는 마을을 이룩한 새마을 농민들의 활기찬 얼굴에서 나는 고된 운명의 멍에를 떨치고 일어선 자랑스러운 승자들의 모습을 본다. 이제 우리 농촌은 우리나라의 근대화 과정에서 지난날처럼 무거운 부담이 아니라 도리어 이를 뒷받침하고 이끄는 추진력으로 당당한 자리를 차지하게 되었다. 농업과 공업 그리고 농촌과 도시가 발을 맞추 함께 전진해 나갈 수 있는 기틀이 마련된 것이다. 우리의 새마을운동은 지금 새로운 단계로 접어들고 있다. 지붕을 고치고 삽과 갱이로 농로와 하천을 다듬던 칠십 년대 초에 비해 취락구조 개선과 같은 문자 그대로 문화적인 농촌을 만드는 대규모 사업이 이루어지고 있으며 사업의 규모와 종류가 크게 늘어나고 있다. 우리 농촌의 기풍이 새로워지고 생활이 윤택해짐에 따라 농민들의 자금으로 농촌의 자금 수요가 충족되고 있으며 마을 창고와 마을 정미소, 마을 임지, 그리고 공동취사장을 비롯한 협동사업이 더욱 늘어나고 있다. 우리 농민들이 저축한 자금이 도시 상공업을 지원하게 될 날도 그리 멀지 않았다. 우리 농촌은 이제 서구의 농촌 못지않게 풍요하고 문화적인 생활권이 될 수 있다는 희망과 자신에 넘치고 있다. 이러한 이치는 한 작은 마을을 발전시키는 데 있어서나 커다란 나라의 발전을 이루는 데 있어서나 똑같이 적용될 수 있는 민주적 지도의 원리인 것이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더 많은 젊은이들이 읽을 수 있는 기회가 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